입니다. 어제가 팔월 삼십일일이었습니다. 팔월이 하루가 지나가니까 온도도 확 떨어지네요. 팔월에는 많이 더웠는데 이제 구월이 되면서 나름 선선한 바람이 불게 됩니다. 이제 곧 또 찬바람이 불 때가 오겠죠. 시원한 가을을 맞이할 기대를 하면서 우리 구역 모임을 시작하는 것 참 의미 있고 기쁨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기쁨이 넘치는 우리 구역입니다. 구역 모임을 할 때 기쁨이 충만하기를 원하죠. 우리 모두는 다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어떤 모임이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그 모임에 들어갔을 때 기쁨이 없다면 그 모임을 계속 나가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은 인지상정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뭐 모임이 많지는 않은데 그 가운데 가장 설레이는 모임 중에 하나가 제가 청년 때 같이 청년 활동을 했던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저는 이제 오랫동안 외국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에는 참여를 하지가 할 수가 없었는데 그때도 계속해서 모이고 있었더라고요. 제가 귀국을 하고 이제 그런 소식을 듣게 되어지면서부터 지금까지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한 두어 달에 한 번씩 만납니다. 뭐 한 분기에 한 번씩 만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그 모임이 그렇게 기다려져요. 그런데 그 모여서 뭐 하느냐? 아무것도 안 합니다. 그냥 일상사 일어났던 일들 서로 이야기하면서 밥 먹고 헤어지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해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보면 의미가 별로 없어 보이는 그러한 모임입니다. 그런데 그 모임이 장수하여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랫동안 계속 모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를 제가 생각해 보니까 그 안에는 기쁨이 있어요. 즐거워요. 모이면 즐거워요. 누가 즐겁게 만드는 뭐 개그 콘서트를 하는 거 아닙니다. 어떤 프로그램을 가지고 진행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시간 돼서 만나가지고 밥 먹으면서 조잘조잘 이야기하는 겁니다. 가정들을 이루었으니까 부부가 함께 모이거나 또는 어떤 경우에는 이제 한 분만 오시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모여서 이야기하고 이제 시간 되면 아, 이제 그만 가자 하면 그냥 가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음에 모일 때 누군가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또 모이곤 합니다.
즐거움이 있는 모임은 장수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거기에 즐거움이 빠지게 되면 처음에는 나왔었으니까 계속 나오는 어떤 그런 모습을 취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자연히 한 명, 두 명 빠지게 되겠죠. 그런 면에서 볼 때 특별히 우리 신앙 공동체의 모임이다라고 하면 더할 나위 없이 그 모임 속에는 반드시 기쁨이 있어야 합니다. 초대교회에도 그러한 기쁨이 있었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 시작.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초대교회 당시의 상황들을 사도행전 이 장을 통해서 잘 볼 수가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기쁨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앙공동체의 모임 안에는 반드시 기쁨이 있게 마련입니다. 만약 기쁨이 없다면 그 모임은 비정상적이에요. 이상현상이에요. 병들었다 이 말이죠. 어디가 아픈 겁니다. 관계에서의 아픔이 있든지 어떠한 경우에든지 병이 든 거예요. 그래서 다시 그 병을 고치고 치유함을 받아서 기쁨을 회복할 때 거기에 신앙 공동체의 모습이 바르게 드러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왜 신앙 공동체의 모임에는 반드시 기쁨이 있는가? 왜 기쁨이 충만한가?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주님이 그 속에 계시기 때문에, 그 모임 안에 임재하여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주님이 빠져 있으면 진정한 기쁨도 누릴 수가 없어요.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그 사실을 너무나 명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주님이 계시지 아니할 때의 공동체 모습, 대표적으로 예레미야 애가 오 장 십오 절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마음에는 기쁨이 그쳤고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었사오며. 이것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탄식하는 소리입니다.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버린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어요. 그렇게 되었을 때에 그 안에는 모든 기쁨이 다 슬픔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이십사 장 팔 절 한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솟구치는 기쁨이 그치고 즐거워하는 자의 소리가 끊어지고 수금 타는 기쁨이 그쳤으며. 주님이 떠난 자리는 더 이상 기쁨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반대로 주님이 임재하여 계시는 그곳에 그 사람의 삶 속에, 그 공동체 속에서는 그 기쁨이 회복되는 것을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시편 삼십 편 십일 절 말씀 시작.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질 때에 나타나는 현상, 하나님이 임재하여 계신 그곳에는 자연스럽게 기쁨이 형성이 되는 것입니다. 신약에 와서도 우리는 얼마든지 그와 같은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신약에서는 예수님께서 계신 그곳에 기쁨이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사건을 통하여 우리가 그림으로 한번 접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누가 아, 요한복음 이 장에 보시게 되면 가나의 혼인잔치가 나옵니다. 거기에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모두가 그 축제의 자리, 잔치의 자리가 침울해지게 된 것입니다. 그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포도주가 새롭게 공급이 되죠. 그 자리가 어떻게 변했을까요? 뭐 어린아이도 상상할 수 있는 일 아니겠습니까? 우울해질 뻔하였던 그 잔치의 자리에 연회장도 신랑 신부도 또는 예수님께 부탁을 했던 예수님의 엄마 마리아도 그 심부름했던 하인도 모여있는 모든 하객도 전부 기쁨으로 충만했을 것임은 말할 나위가 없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그 자리에 기쁨이 충만하다 하는 것은 불을 보듯 뻔한 이야기입니다. 그만큼 그리스도가 계시냐 안 계시냐, 주님이 임재하여 계시냐 안 계시냐라고 하는 것으로 기쁨의 유무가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본문 십일 절을 보시게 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직전에 그 예루살렘 성에 입성해서 칠 일 동안에 나누는 대화들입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해 볼 때 과연 예수님은 어떠한 의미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이 말씀 속에 어떤 의미들이 담겨 있을까? 한번 여러분들이 묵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말씀을 연구하면서 묵상한 결과들은 이런 것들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주님이 기쁨 자체가 되신다라는 거예요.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한다라는 말 속에는 주님 당신 스스로가 기쁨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누가복음 이 장 십 절 말씀 같이 봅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큰 기쁨의 좋은 소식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죠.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이죠. 우리 안에 거하심이죠. 예수님 자체가 기쁨이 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기쁨 자체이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신다는 의미도 됩니다. 우리 시편 구십칠 편 십일 절 말씀 같이 봅니다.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리시는도다. 이 표현이 멋있지 않습니까? 마음이 정직한 자, 의인이죠. 하나님의 백성들, 성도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기쁨을 막 뿌리시는 거예요. 그 정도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기쁨 주시기를 원하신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말씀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 중 최고의 기쁨은 구원으로 말미암는 기쁨이다 라고 하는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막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직전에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은 이 십자가에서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얻게 되어질 그들의 기쁨에 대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구원의 기쁨이야말로 최고의 기쁨이다 하는 것인데요. 그리고 이사야서 삼십오 장 십 절 말씀을 같이 봅니다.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죄로부터의 구원함을 입은 하나님의 자녀된 이것 자체가 이미 우리에게 큰 기쁨으로 다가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구원의 기쁨만 있느냐? 그렇지 않죠. 일상의 그 어떠한 기쁨과 비교할 수 없는 주님이 주시는 기쁨의 크기가 있다는 것도 이 말씀이 의미하고 있습니다. 시편 사 장 칠 절, 사 편 칠 절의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비교할 수 없다는 거죠. 주님이 주시는 기쁨은 이 땅에서 무엇을 얻어서 갖게 되어지는 기쁨과 비교할 수 없는 큰 기쁨이다, 이 말이에요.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고자 한다는 말씀 속에 담겨 있는 의미들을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우리 속에 이러한 기쁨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 기쁨이 있어야 되는데 때로 보면 기쁨이 사라질 때가 있어요. 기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슬플 때가 있어요. 왜 그럴까? 어떻게 하면 이 기쁨을 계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을까? 그것에 대하여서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또 다른 답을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십 절 말씀을 보십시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예수님이 먼저 모범을 보이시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것으로 보아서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될 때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충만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인데, 우리가 어떻게 하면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는가? 주님이 말씀하신 말씀을 지켜 행할 때 그것이 가능하다라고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보내주신 성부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지켜 순종함으로써 아버지의 사랑 안에 거하셨어요. 그 모범을 제자들에게 그대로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너희도 내 사랑 안에 거하면 기쁨이 충분해질 터인데 너희가 내 사랑 안에 거한다는 말은 곧 내 말을 지킨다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면 이제 말씀을 종합을 해보죠. 우리가 이제 구역 모임을 새롭게 시작을 합니다. 이 구역 모임 안에 기쁨이 없으면 비극이죠. 비극이에요. 주의 임재하심이 있으면 반드시 기쁨이 충만해야 되는데 만약 없다고 하면 큰 비극입니다. 우리는 모일 때마다 주님으로 말미암는 기쁨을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구역원 각각의 삶에서 주의 가르치시는 말씀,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말씀에 대한 치열한 전쟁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할 때에 세상이 거부하고 세상이 방해하고 사탄이 조작하고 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강력하게 대응하면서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몸부림이 있을 때 그러한 성도들이 모여서 함께 서로에 대한 삶을 나누면서 위로하고 격려하고 때로는 훈계도 하면서 그렇게 공동체를 세워나가게 되면 그 안에 기쁨이 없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날씨가 선선해져 가고 있는 가을을 향해 가고 있는 이 즈음에 우리 각 사람의 삶을 돌아보면서 과연 나는 말씀을 지키고자 하는 몸부림이 있는가, 치열한 영적인 전투가 있는가, 아니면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그냥 그렇게 적당히 적당히 살아가고 있는가를 잘 살펴보십시오.
치열하게 말씀을 붙잡고 씨름을 하면 할수록 그런 사람들이 모이는 구역 모임에는 기쁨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삶이 기뻐서 기쁨이 아니라 아무리 치열한 삶이라 할지라도 그 속에서 주님으로 말미암는 기쁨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발생이 된다 이 말이죠. 그러한 기쁨들을 누리면서 모일 수 있는 우리 구역 모임이 된다면 계속 모이고 싶겠죠. 마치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그 청년들의 그 모임이 지금 나이가 환갑이 되어서도 같이 계속 모이고 있는 이런 것처럼 우리의 모임이 주의 교회가 서 있는 날 동안 계속해서 작은 교회로서 아름다운 구역을 형성하면서 기쁨이 충만한 그러한 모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잠시 몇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